한동훈 전 대표께서 지금 또 나온다는 또 확실한 또 상황도 아니에요.
음, 예.
지금 대표께서도 굉장히 고민 중에 계시거든요.
네.
지금은 저희가 행정 권력도 이제 잃었어요. 그리고 저희 의석이 백칠 석밖에 안 됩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국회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이 한계가 있어요.
음.
그리고 내년에 지방선거가 바로 일 년 앞으로 다가와 있습니다. 이런 절박한 상황에서 한동훈 전 대표가 나섰을 때 가지는 부담감, 여기에 대한 우려를 하는 분이 계시거든요.
음. 예.
이런 상황에서 한동훈 전 대표가 과연 나오는 것이 맞는지 안 나오는 것이 맞는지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네, 오늘 인터뷰를 부탁해에서는 정성국 국민의힘 의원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부산 친구갑 정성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앞서 이제, 어, 평론을 부탁해 시간에도 저희가 국민의힘 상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김용태 비대위원장님의 발표가 좀 화제가 많이 됐고, 구월 이제 구월 초 전당대회를 치르도록 준비를 하겠다 기자회견도 하셨는데, 그러면서 이제 오 대 정치 개혁안을 제시를 했고, 뭐 여러 가지 좀 화두들을 던지셨습니다.
예.
먼저 그 구월 전당대회 안에 대해서는 좀 동의를 하시는 입장이신가요?
예, 저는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이 어, 이렇게 발표하시기 전에도 제가 방송에 나가서 어, 전당대회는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음. 네.
그 이유는 어, 지금 저희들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 아니겠습니까?
음.
어, 그런데 이게 비대위 체제로 계속 가는 부분으로 당이 수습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당원과 국민이 직접 뽑는 당대표가 빨리 선출되어서 어, 저희들이 새 출발을 알려야 된다.
음. 네.
그래서 선출된 그 당대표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어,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의 구월 초 전당대회 개최에 대해서는 저도 동의하는 부분이고요.
네. 음.
더 이상 미룰 수가 없다. 어, 그리고 이게 자꾸 지명에서 자꾸 생기는 어떤 분들, 어, 지금 김용태 위원장도 지명에서 된 분 아닙니까?
네. 음, 그렇습니다.
이런 분들이 계속 이렇게 갈 수는 없는 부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합니다. 예.
어, 그러면 어쨌든 김용태 비대위원장님의 임기 자체도 사실 유월 말로 원래는 예정돼 있었는데 구월 초 전당대회를 준비한다면 자연스럽게 임기가 연장되게 되는 거죠?
예. 그, 그 부분은 오늘도 의총을 하니까 의논이 될 것 같은데 그 유월 삼십일까지라고 지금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유월 삼십일까지 끝납니다. 그런데 저희들 당헌 당규 쪽에 보면 일 회에 한해서 연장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게 법적으로 불가능한 것은 아니고, 그렇다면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전당대회는 구월 초인데 비대위원장이 이건 유월 삼십일까지다.
네.
그러면 남아있는 한 이, 삼 개월 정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부분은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이 그까지 임기를 좀 연장해서 전당대회를 치르는 것이 하나의 안이 되겠죠.
네. 네.
예. 또는 뭐 지금 또 비대위원장을 바꾼다?
음.
관리형을 위해서 뭐 가능은 하죠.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이 물러나면서 전당대회를 치르기 위한 관리형 비상대책위원장을 한 이, 삼 개월 정도로 임명하는 것도 과거에 예는 있습니다.
네.
그 둘 중에 하나인데 어, 그게 뭐 둘 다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음.
아닌데 그래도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이 어, 구월 초까지 전당대회를 이렇게 만들어가기 위해서 연결해가는 과정이 뭐 그렇게 가능하지 않겠나.
네. 음.
그렇게 그게 잘못된 일이라 생각하지 않거든요.
네.
그것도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또 김 위원장의 여러 발표 내용 중에 이제 윤 전 대통령 탄핵 반대 당론을 무효화하고 대선 후보 교체 논란에 대해서도 진상을, 진상을 규명하겠다고 했는데 이러한 조치에 대해서 좀 친윤계를 좀 조-, 겨냥한 건 아닌가 이런 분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이런 분석은 좀 동의를 하시는 바이신가요?
그 김용태 위원장은 지금 계파가 사실상 정말로 없는 사람이에요.
음, 네.
없는 분이고 제가 그 국회 교육위원회에서 같이 또 활동을 하고 있고 우리 굉장히 젊은 정신으로도 좋게 또 봐왔는데 어, 이분은 계파색이 아예 없는 분이었지 않습니까?
음, 네. 음,
그래서 어떤 특정 계파를 겨냥해서 할 분은 아니고 지금 제가 좀 아쉬운 부분이 이렇게 방송에 나가보면 이 저희들의 정당한 어떤 쇄신 요구라든지 책임 추궁을 자꾸 당권 경쟁이라는 쪽으로 자꾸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모는 분들이 계세요.
음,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그리고 모두의 책임이라는 이유로 자꾸 덮으려는 사람이 있어요.
음,
물론 모든 책임이 있긴 하죠. 그죠? 있긴 하지만 책임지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죠? 예. 그래서 이거를 어, 어떤 특정 계파를 겨냥했다고 보기보다는 김용태 위원장의 방향이 우리 당의 쇄신에 맞다는 그런 부분을 봐야 되는 것이고, 또 제가 정성국 의원이 그럼 하는 이야기라면은 이게 친한계 이야기라고만 이렇게 좁히는 것보다는 제가 하는 말이 우리 당의 앞길과 쇄신에 맞는 말로 하는 게 더 많거든요.
음, 네. 음, 네. 네. 네, 네. 음, 네.
제가 지금 나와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방송에서 하고 하는 이야기들이 한동훈 전 대표만을 위해서 하는 것인가?
음, 음,
아니거든요. 한동훈 전 대표와 철학을 같이 하고 방향성을 같이 하는 것도 있지만 상식과 공의에 맞는 정치를 하느냐는 부분도 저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제가 봤을 그 기준에 봤을 때.
네.
그래서 김 위원장의 이런 부분들이 어떤 특정 계파를 겨냥했다기보다는 이 방향으로 가야만 우리가 살 수 있다. 그리고 국민들에게 진정성을 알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한다고 봅니다.
네. 음, 네, 네.
예.
어쨌든 특히 언론에 말씀하신 대로 언론의 분석이 주로 이제 친윤계나 친한계 이렇게 각자 계파의 좀 입장이나 이런 아무래도 갈등 구조로 좀 분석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예.
예, 그렇게 좀 부각을 자꾸 하는 게 좀 아쉬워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로 좀 말씀드리면 대선 후보 교체 진상규명 같은 경우는 그 사실 이게 그 새벽에 그 일어난 일 아닙니까?
네,
새벽 한 1시간 사이로 도저히 있을 수 있는 없는 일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네. 음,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릴 사항은 보통 당원들에게 찬반을 물으면 대부분 다 이 추진하는 쪽으로 힘을 실어주는 일이 많습니다.
음, 그렇죠. 예.
이게 반대에서 꺾이는 일은 극히 드뭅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김문수 후보께서도 그때 뭐라 이야기했냐면, 아, 이렇게 당원들이 바로잡아 줄 줄 기대를 안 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음,
그 말은 어, 이 일이 부당하지만 당원들이 잡을 거라 기대 안 했지만 당원들이 왜 바로잡아줬습니까? 부당하기 때문에 바로잡아준 거거든요.
네.
근데 단일화를 성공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책임을 진다는 그 권영세 위원장의 말은 그는 정말로 이, 그 받아들여지지 않는 이야기고 국민들이 봤을 때도 그건 아닌 이야기고요.
음. 네. 음.
후보 교체 과정이 부당했기 때문에 당원들이 막았고 그리고 우리 당이 이렇게까지 어려워진 선거를 치르지 않았습니까?
네. 음. 네.
그죠? 그런 상황에 대해서 어, 김용태 위원장이 당무감사권을 발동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하겠다는 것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죠.
음. 네.
왜? 어, 저희가 사실 이번에 대선하면서 좀 힘들었던 게 음, 지역을 저도 부산 진구 갑 지역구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요. 뭐 김문수 후보가에 대한 평가도 하고 또 한동훈 전 대표가 나왔으면 더 좋지 않겠다는 이야기도 하고 많지만 그중에 꼭 하나를 차지한 게 뭐냐면 이 권성동 원내대표에 대한 비판, 이 후보 교체, 강제 후보 교체 사태를 일으켰던 분들에 대한 저항감이 생각보다 굉장히 컸습니다.
음. 네. 음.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짚지 않고 우리가 넘어간다? 그럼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앞으로 이런 있을 수 없는 선례를 남긴 분들이 책임을 지지 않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합당한 그 어떤 결과를 받지 않으면 앞으로 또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그죠?
네.
본인이 좀 권력이 있고 좀 세력이 있대 가지고 뭉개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다?
음. 음.
이런 선례를 남긴다면 우리 당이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는 어 굉장히 지금 방향이 바르다, 뭐 충분히 공감할 만한 방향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그래서 요 다섯 가지 개혁안 중에서 요 세 가지가 지금 당장 좀 풀어야 될 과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음. 네.
예.
뭐, 그 김용태 위원장이 어쨌든 이런 개혁안을 발표하기 전인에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김영세, 아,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가 좀 사퇴를 압박했다라는 보도도 있었는데 뭐 이런 게 약간 권 원내대표가 좀 새 비대위원장을 임명하려는 것 아니냐 이런 보도도 있었죠.
음, 음. 음, 음. 예.
뭐 본인은 보-, 부인을 했습니다만 좀 실제로 그런 시도가 있을 법하다고 좀 보시나요?
예, 예.
어, 분위기가 좀 어땠나요?
아니, 그, 저, 참, 이게 저는 권성동 대표님이 참 오선까지 하셨는데, 이렇게 참 정치를 이렇게 하시는 게 너무 안타깝고요.
예. 예. 음.
사실상 원내대표를 사입, 그, 그만둔 때 했으면 그걸로 이제 원내수석 부대표가 하면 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원내대표가 규정상 대행이 없다는 그런 것은 정말로 그냥 어, 한 단편적인 이야기를 밖에 안 되는 것이고, 그냥 그때 사임하신 이후에 그냥 이제 그 그만두시면 되는 것이고요.
네. 음.
원내수석 부대표가 하면 됩니다.
네.
그런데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새 원내대표가 뽑힐 때까지는 본인이 남아있는 일을 처리하겠다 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면 그 이야기들이 좀 이례적인 이야기거든요.
네.
보통 그만두면 다 떠나버리지, 그거를 남아서 내가 남아있는 걸 수석이 좀 대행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으로 다 원, 그게 관행적으로 돌아갑니다.
그렇죠. 예. 음. 음. 네.
지금도 그렇게 또 일주일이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잖아요. 근데 저 의도가 무엇인지에 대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 우리 당헌 당규에 비대위원장이 공석이 될 때는 원내대표가 지명할 수 있는 권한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딱 맞아떨어집니까? 같이 사퇴를 하면 같이 사퇴를 한다 해놓고 권영세 비, 그 권성 그 우리 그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을 그만뒀습니다.
음. 네. 음.
근데 권성동 원내대표는 내가 남은 일주일 동안은 일을 하겠다 돼버리는 사이에 비대위원장이 공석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럼 그때 지명해버리면 우리가 이럴 수 있느냐고 아무리 떠들더라도 일단 권한 행사가 된 것이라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음. 네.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런 여지를 안 남겼으면 되는 것을 본인께서 그렇게 애매모호한 태도를 취하시니 그 이런 그리고 후보 강제 교체, 교체 사태라는 전무후무한 있을 수 없는 일을 벌린 분이기 때문에 의심의 눈으로 안 바라볼 수가 없잖아요.
네. 음. 네.
그런 거를 어떻게 음모론이라고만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본인께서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않겠다고 발표를 한 것이 그런 여지를 남긴 후에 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논란은 나올 수밖에 없었고, 어, 그리고 뭐 본인이 직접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뭐 다 그렇게 확실히 이야기를 하시니까 어, 이제 지금이라도 그 문제는 일단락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네네.
예.
뭐 여러 우여곡절 끝에 어쨌든 일단은 사퇴를 하신 상황이고 이제 다음 주 십육 일이죠.
예.
이제 새 원내대표 이제 선출을 위한 선거가 예정돼 있습니다.
예, 예. 예.
후보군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김기현, 나경원, 박대출, 박김성원 굉장히 여러 후보도 특히 다선의 의원들이 많이 이름을 올리고 계신데 의원님 보셨을 때는 어떤 의원님이 되시는 게 당의 미래를 위해 좀 도움이 될 걸로 보시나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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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이거는 뭐 정성국 의원의 개인 의견으로 정말로 좀 전제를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뭐 이거를 뭐 어떤 뭐 또 그렇게 어떤 개다 이렇게 표현하시기보다 그렇게 여쭤보신다 생각하고, 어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그 뭐 계몽령에 대해서 그러니까 계몽령을 일깨워 주셔서 감사하다는 뭐 표현을 했다든지, 또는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갔던 그 몇십 명의 의원들 앞에 서서 선봉장 역할을 했던 분은 우리 이 시대와 맞지 않기 때문에, 예, 지금 우리 국민들에게 사과, 사죄하는 마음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아, 네. 네. 음. 네. 음. 네.
근데 그런 분들이 원내대표가 된다, 원내대표 출마한다는 부분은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 그런 분들의 출마는 일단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고요.
예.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봤을 때 누가 보더라도 좀 뭐 두드러진 어떤 그 성향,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계파색이라 할 수 있는 뭐 그분을 쳐다보면 딱 바로 연결되는 분보다는 조금은 옅은 분이 되는 게 좋지 않나 이야기들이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일정 부분 공감을 합니다.
네.
또 하나 공감하는 부분은 저희 당이 지금 이번에 그 보도를 하나 보니까 저희들이 지난 작년 총선에서 백팔 석을 얻었는데 이거를 이번에 대선하고 연결을 시켜서 분석을 해보니까 한 열 석 정도가 줄어드는 결과가 나왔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근데 수도권이 거기 또 절대적으로 많이 잃는 게 나왔어요.
네. 표가 좀 많이, 예.
그 말은 지금 현재 상황도 수도권의 의석이 작은데 몇 안 되는데 이마저도 다 잃어버리는 결과들이 나왔어요.
음. 네.
그래도 부산이라든지 피케이 이런 쪽에서는 물론 이제 민주당 약진은 했지만 그래도 우리 보수 텃밭은 좀 지켜줬잖아요.
네.
티케이, 피케이, 강원 해가지고 우리 국민의힘을 좀 지켜줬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아무래도 전통적으로 우리 당을 좀 지켜주고 있는 곳보다는 지금 수도권이라든지 충청권 이런 쪽에서의 지금 어떤 세력의 약화라는 게 너무나 우려되고 어, 우리 전국 정당을 지향해야 되는 저 입장에서 너무나 지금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음. 네. 음.
그렇다면 아무래도 지금 수도권이나 충청권 이런 쪽에서 그 좀 지역을 대변할 수 있는 분도 좀 나름은 좀 설득력이지 않겠나.
네. 음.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정말로 그 뭐 계몽령이라든지 또는 그 윤 대통령 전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앞, 최전선에서 앞장섰던 분들 외에 그래도 다른 분들은 일단 자격 뭐 출마를 한다는 자체에 대해서는 뭐 어느 분이든지 다 출마할 자격은 있는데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그런 부분으로 이번에는 좀 되는 게 좋지 않겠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네. 음.
예.
네네. 뭐, 아까 뭐 제가 처음부터 일단은 그 비대위 체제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있었는데 그 부분 조금 더 여쭤보려고 해요.
예.
근데 왜냐면 계속 이 부분이 좀 논의가 되고 있는 부분이라 그런데 지금 비대위 체제로 갈지 아니면 말씀하신 대로 구월 초에 전당대회를 갈지 일각에서는 연말에 전, 전, 전당대회를 하자 이런 얘기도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예. 예, 다양하죠. 예.
예, 특히나 말씀한 뭐 계파 얘기 아까 좀 하셨는데 <laughs> 뭐 계파별로 아무래도 좀 나뉘는 면도 있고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의원님께서는 전당대회를 그래도 빨리 치르자라는 입장을 밝혀주셨는데, 근데 이렇게 비대위가 필요한, 그러니까 당분간 유지를 하자라는 입장에서는 뭐 대선에 대한 뭐 평가 뭐 하면서 좀 뭐 혁신형 비대위를 가야 된다 이런 의견들도 있습니다.
예. 음. 음. 음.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그 혁신형 비대위를 꾸릴 때 어, 과연 이제 국민들과 당원들께 공감을 얻어야 되는 부분은 선출된 분이 돼야 되겠죠.
음, 네,
자, 그럼 어떤 분을 임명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혁신형 비대위를 이렇게 꾸리더라도 그 비대위원장과 비대위원들을 지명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 부분들이 과연 우리 국민과 당원이 직접 뽑는 당대표와 비교가 되나요?
음,
당대표라 하더라도 저희가 룰을 보면 이 당원의 비중이 좀 더 높긴 하지만 국민 비율도 넣거든요.
네, 네,
그만큼. 그런데 어 이렇게 뭐 지명된 그런 비대위 체제로 가면서 당을 이끌어간다면 이게 통합이나 리더십 부분에서 상당히 좀 문제가 있거든요.
음,
우리는 이분이 선출된 분인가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다면은 지금 당의 지금 이 상황도 어려운 상황이고 좀 어 서로 간에 좀 어떤 감정이나 아쉬움도 있고 또 계파도 있고 이런 상황에서 그렇게 정말로 우리 국민과 당원이 뽑는 당대표를 통해서 이렇게 뭉쳐나가고 통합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한 것이지, 말로는 뭐 혁신형 비대위를 띄우지 않는데 그 혁신형 비대위를 띄우는 기준도 무엇이며 인선의 기준은 무엇이며 누가 거기에 맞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다 다양하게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음, 네, 음,
그렇게 다양하게 혼돈스러운 상황보다는 정당한 절차를 거쳐서 가는 것이 맞겠다.
네,
저는 그래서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의 그 추진 방안에 대해서 동의하는 편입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어쨌든 비대 당장 비대 전당대회를 좀 미루자라는 쪽에서는 사실상 이게 약간 좀 한동훈 전 대표를 좀 견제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뭐 그런 분석에는 좀 동의를 하시나요?
예. 예. 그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예.
어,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께서 지금 또 나온다는 또 확실한 또 상황도 아니에요.
음. 예.
지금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기 때문에 그 지금 대표께서도 굉장히 고민 중에 계시거든요.
네.
예전에 총선이 끝나고 비상대책위원장에서 물러났을 때만 하더라도 거의 당대표 출마를 한다는 이야기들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네.
한동훈 전 대표가 비대위원장이 그 전당대회에 나와서 당대표가 될 것이다. 육십삼 퍼센트 지지를 받았지 않습니까?
네.
그때는 그 총선에서 졌지만 이 책임이 한동훈 전 대표보다는 대통령실에 더 크다는 그런 여론도 많았기 때문에 당원들이 육십삼 퍼센트나 밀어주지 않았습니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전 대표가 자연스럽게 나왔지만 지금은 그때는 상황이 다릅니다.
음.
지금은 어, 우리 당이 지금 그때보다 훨씬 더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음.
그때는 여하튼 여당이지 않습니까?
네.
대통령이라는 권력에 있는 여당이기 때문에 어, 다르지만 지금은 저희가 행정 권력도 이제 잃었어요.
음.
그리고 저희 의석이 백칠 석밖에 안 됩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국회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이 한계가 있어요.
음. 네.
자, 그리고 내년에 지방선거가 바로 일 년 앞으로 다가와 있습니다. 이런 절박한 상황에서 한동훈 전 대표가 나섰을 때 가지는 부담감, 여기에 대한 우려를 하는 분이 계시거든요.
음. 네. 음.
그런 반면에 당이 이렇게 어려울 때 또 지금 이제 한동훈은 잘 보이지 않는다.
음.
왜? 한동훈 전 대표가 어떤 리더십 부분이나 또는 어떤 태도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래 뭐 지적을 하는 분이 있을 수는 있어요.
네.
뭐 빠르, 속도가 빠르다든지 또는 뭐 포용력이 부족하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그런 말을 할 수 있을지 몰라도 한동훈 전 대표가 가졌던 방향성, 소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평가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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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엄을 가장 먼저 앞장서서 막았고 탄핵에 찬성했고 극우 세력과 절연을 요구했고 그, 그 방향성에 대해서는 그러면 이런 새 시대를 열 수 있는 우리 당이 가야 될 방향을 열어줄 수 있는 그 선을 지킨 분은 한동훈이거든요.
예. 음. 음. 네.
그럼 이런 때 한동훈이 안 나오면 누가 나와서 우리 그 탄핵을 반대하고 계엄을 옹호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던 우리 당의 이런 국민이 멀어져 버린 이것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상징은 한동훈 외에는 없다.
음. 네.
이런 이야기가 많다 보니까 아, 이, 이, 이런 상황에서 한동훈 전 대표가 과연 나오는 것이 맞는지 안 나오는 것이 맞는지에 대한 고민은 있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음. 예, 맞습니다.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든지 전당대회를 좀 늦춰서 한동훈 전 대표가 대표되는 시간을 그 못하게 하는 시간을 늘려서 또 어떤 다른 계략이나 이런 걸 꾸며보겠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한동훈 전 대표가 싫다는 그런 걸 떠나서 우리 당이 완전히 망하는 길로 가게 하는 그런 분들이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음. 네.
그런 식으로 하셔서는 안 되는 거죠.
음.
그런, 그런 식으로 이제는 정치가 돼서는 안 된다. 우리 당도.
음.
예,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예, 어쨌든 의원님께서 이제 친한계로 이제 분류되시는 상황이시고 말씀하신 대로 구월 초 전당대회를 이제 동의를 해주셨는데 구월 초에 전당대회가 열린다면 한 전 대표님은 출마를 하실 가능성이 높게 보시나요?
예, 예. 그래요. 지금 저는 그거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판단이 어려운 게 아까 조금 설명을 드렸지만 어, 한동훈 전 대표께서 지금 이제 정치 여정을 좀 많이 거치면서 짧은 시간에 많이 거쳤잖아요.
예. 예. 네.
예, 법무부 장관으로 발탁되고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총선에 투입되고 어, 또 당대표로서 대통령과 또 수평적 당정관계를 위해서 많이 노력하면서 왔고 탄핵이라는 이 어마어마한 사태를 겪는 그 중심에 여당 대표로서 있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그 정치 짧은 시간에 정치 여정이 너무나 컸어요.
음.
정말 한 오 년, 십 년에 겪어야 될 일들을 다 겪었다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그렇다면은 어, 한 전 대표께서 지금 본인께서 판단하실, 지금 본인의 판단이 상당히 중요하다.
네.
그러니까 주변에서 어떤 분들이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정도 이야기지만 본인이 가지는 이 가슴의 뜨거움, 우리라는 게 이 본인이 가지는 뜨거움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어떤 이걸 이익이냐 이익이 아니냐, 나에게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중요한 것이냐, 내 앞길에, 아니면 그거보다는 내 가슴이 이때 나서서 국민들을 위해서 이제 나가야 될 때가 됐다는 그 마음, 이 안에서의 대표가 갈등이 있지 않겠나.
네.
그래서 좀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